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참 믿음. 여러분과 제가 교회 다니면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하나님 믿는 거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잘못되면 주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심히 두렵고 떨었다. 왜 그랬냐? 내가 지금 복음을 잘못 전하면, 설교를 잘못하면 믿음이 잘못되잖아요. 그럼 믿음이 잘못되었을 때 그들이 멸망을 받잖아요. 그럼 믿음이 잘못되었을 때 멸망받을 때 믿음을 전해준 설교한 자들은 멸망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아요, 안 받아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막 심히 두렵고 떨었다는, 심히 두렵고 떨었다. 저는 설교를 잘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이제 왜 신학교를 그렇게 많이 다녔냐면, 제가 결론 내리기를 조직신학에서 능통하면 설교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조직신학은 뭐냐면 교리요. 교리. 그래서 전 교단의 교리를 다 이제 배우려고 신학을 하기도 했고, 또 책을 읽기도 했고 그랬어요. 또 하나는 설교를 잘해보고 싶어서 설교학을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침례교회에 가서도 강해 설교를 했어요. 강해 설교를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리전트 대학원에 박사과정을 할 때도 설교학 박사가 되려고 <laughs> 갔어요. 그런데 가서 엉뚱하게 제자훈련을 했어요. 소그룹이 그때 한참 저기에서 어쨌든 설교를 잘해보고 싶었어요. 진짜. 진짜 소원이 설교 잘하는 게 소원이었었어요. 지금도 그렇죠. 근데 설교는 잘하는 게 아니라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제가 이제 강해 설교도 공부를 이중으로 했어요. 강해 설교 공부도 이중으로 하고 그랬는데 그 설교학적 논리를 따라서 지금 설교하지 않죠. 제가 배운 것은 하나도 사실은 써먹지 않는 거예요. 머리 터지게 배웠는데 안 써먹는 거예요. 써먹을 필요가 없는 게 성경만 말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해서 성령 충만하면 설교는 너무 쉽다는 거예요. 너무, 너무 쉬운 게 설교예요. 준비할 것도 없어요. 왜 준비할 것도 없냐? 기도하고 주님이 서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성령이 할 말을 주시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인도 속에 있으면 강대상에 올라와서 설교 준비하는 거예요. 설교하면서 설교 준비하는 거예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 그렇다고 인간의 노력을 안 하면 돼요, 안 돼요? 해야 되죠. 성경 읽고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설교를 잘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요? 왜 잘 들어야 돼요? 잘못 들어서 믿음이 잘못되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설교 잘못 들어가지고 아, 그게 사실인 줄 알고 그대로 믿고 따라갔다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넌 가짜야. 네가 믿은 믿음은 가짜야. 라고 할 때 그때는 돌아올 기회가 없다 이 말이에요. 돌아올 기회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속이지도 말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영적인 일은 이게 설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속이는 자가 속이는 줄 알고 속아요, 모르고 속아요? 속여요. 그러니까 속이는 자도 그게 맞는 줄 알고 말하는 거예요. 그 듣는 자도 그게 맞는 줄로 알고 듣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주님 앞에 가보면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어서는 안 돼요. 세상 학문에 있어서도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에 있어야 돼요. 아멘. 자, 한번 마태복음 24장을 한번 찾아가 보십시다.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어디를 보냐면 4절입니다. 4절 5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뭐하죠? 미혹해 한다. 아멘. 그래서 사람의 미혹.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보냐면 어디를 봐야 돼요? 11절 시작. 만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했으며 거짓 선지자의 미혹을 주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사람의 미혹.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 잘못 만나면 미혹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불교 믿는 사람을 만나면 미혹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거짓, 이단 사설에 잘못된 지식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친하니까 듣다가 미혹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는 목사의 미혹이요. 거짓 목사를 만나면 미혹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제 24절 가서 보면 이제 거짓 그리스도들과 한번 읽어봐요. 시작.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뭐하리라? 미혹하리라. 적그리스도의 미혹이요. 그래서 3대 미혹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혹을 받으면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미혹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 충만해야 돼요. 아멘. 성령으로 충만해야 미혹을 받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데 그 믿음이 바른 믿음이어야 돼요? 잘못된 믿음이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줄 알고 자기 자신은 천국 가는 줄로 알았는데 천국 문 앞에서 부정당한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성경에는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도 내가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고 그리고 선지자 노릇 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너를 몰라. 근데 그 사람이 자기가 믿고 있는 믿음이 온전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잘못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온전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10처녀에서 5처녀도, 미련한 5처녀도 자기가 잘못된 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어요. 그런데 신랑을 맞으러 딱 가니까 이게 가짜 믿음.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자기가 잘못하는 줄 알았을까요? 잘하는 줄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딱 주인님 앞에 와서 결산하면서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나가라. 그러니까 하나 둘이야. 그러니까 성경은 여러분들 어떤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돼. 절대로 안 돼. 절대로 안 돼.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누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한번 성경을 보시자니까, 예, 에덴 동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 먹으면 죽어. 그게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여러분들 에덴 동산의 전체의 나무를 통해서 볼 때야 작은 거예요. 작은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어겼더니 사망이 들어왔어요. 마귀의 노예가 됐습니다. 죽었습니다. 멸망했어요. 그게 성경 전체 다요. 성경 전체. 그거는 아담과 하와의 많은 얘기가 아니에요. 인류를 향한 모든 자들의 말이에요. 아멘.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차이가 뭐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예요. 여러분 노아가 왜 구원받죠? 방주를 지으라는 그대로 지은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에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았는데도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한 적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성경 어디도 없어요. 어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완전히 사람들이 지식이 미혹돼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도 천국 간다는 사고와 사상, 살 수 없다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다는 사상이 아주 깊숙이 뿌리에 박혀 있어요.
아멘. 이거 여러분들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예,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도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성경이 어디 행함이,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행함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 여러분들 이단으로 취급해요. 맞아 안 맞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행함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laughs> 이제 또 헷갈리지 이제. <laughs> 행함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참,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행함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아멘. 그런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가짜 믿음이냐는 행함으로 보증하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믿음, 네가 믿느냐 안 믿느냐를 뭘로 확인하는 거예요? 열매로 확인하는 거예요. 네가 사과나무냐 배나무냐는 열매로 확인하는 겁니다. 열매가 뭐예요? 행함이요. 그러니까 믿으면 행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멘. 자, <clears throat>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하나님께서 롯을 소돔에서 끌어내시면서, 야, 네 가족이 있어, 빨리 끌고 와. 그래서 롯이 자기 정혼한 사위들에게 말해요. 뭐라고요? 하나님 이 성을 불로 심판한대. 빨리 도망가자. 그랬더니 사위들이 뭐라고 그러죠? 농담으로 얘기했어. 그런데 믿는다면 따라 나설까요? 안 따라 나설까요? 따라 나서죠. 그런데 롯의 아내에게는 뭐라고 말하죠? 롯과 롯의 아내와 두 딸에게는 뭐라고 말해요? 가다가 머물지 마. 뒤로 돌아보지 마. 그러면 롯의 아내는 왜 돌아봤어요? 믿지 않았어요. 믿음은 돌아보면 어떻게 된다고 하는 말씀을 했어요, 안 했어요? 가다가 멈추거나 돌아보면 소금 기둥이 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가다가 멈추지 말고 돌아보지 마라 그랬어요. 근데 돌아보는 이유는 뭐죠? 돌아보는 이유, 안 믿으니까. 돌아본다고 설마 죽겠어?
예, 제가 너무 쉬운 예를 제가 드리잖아요. 이 물이 이게 독약이다. 이게 먹으면 한 모금만 먹어도 즉사한다. 그럼 먹어요, 안 먹어요? 이게 안 먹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먹는 게 쉬워요, 안 먹는 게 쉬워요? 안 먹는 게 너무 쉽죠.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죽어요. 지옥 가요. 그걸 믿는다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죠? 어떻게 안 살아? 아니, 어떻게 안 사냐고요. 근데 사람들이 사실은 믿는 게 아니야. 믿음은 예, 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믿음은 행위로 온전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믿음이 있다는 증거는 뭐냐면 행함이야. 근데 행하지만 믿음이 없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행하지만 믿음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제 우리 장로님이 예를 들어서 일꾼들에게 주일날 나오면 내가 10만 원씩 줄게, 주일날 나오세요. 그러면 믿음이 없지만 10만 원 받으려고 나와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 살 수 있는 것대로 살지만 어떤 경우에는 인간관계 때문에 행할 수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그냥 종교심 가지고 그래도 주일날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해코지하지 않고 교통사고가 안 나도록 이렇게 지켜줄 거 아니냐. 그래서 보험 드는 식으로 교회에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아내 따라 살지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행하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님은 믿지 않지만 여전히 믿음의 행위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믿음 없이 행하는 것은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믿는다고 하면서 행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아요. 믿음과 행함은 하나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은 하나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도 행할 수 있지만 진짜 믿음이 있으면 행하지 않는 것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송장 보고 아무리 얘기해도 송장이 반응해요, 안 해요? 송장 보고 야, 돈 100만 원 줄게 빨대 벌떡 일어나라. 일어나 안 일어나요? 1억 줄게 일어나라. 이놈의 새끼가 말을 더럽게도 안 듣네. 기다대를 때려봐요. 일어나 안 일어나요? 뜨거운 물 갖다 퍼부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예. 옛날에 칼기를 폭파한 김현희 알죠? 김현희 알아요? 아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 그 김현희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국가정보원에서 그 사람을 이제 그 고문을 하는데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국가정보원장이 이제 목욕탕을 데리고 가서 뜨거운 물을 팍 뿌렸대요. 그랬더니 아 뜨거워 하고 소리 지르더래요. 그때부터 말을 하기 시작했대요. 근데 송장에게 뜨거운 물 뿌리면 말해요, 안 해요? 왜? 죽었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움직여지지 않는다면 그건 죽은 거예요. 뭐가 죽은 거예요? 예, 믿음이 죽은 거예요. 죽은 믿음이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 속이는 자, 우리보다 강한 자 마귀하고 함께 살기 때문에 속아서 말씀을 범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것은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은 죽음이요 사망이요 지옥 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믿어야 돼. 그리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것은 사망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돼. 지옥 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그 죄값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서 그 죄값을 내가 받아들이고 예수의 죽음을 믿고 회개하면 용서된다는 사실도 믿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이 믿음의 출발점은 어디여야 돼요? 믿음의 출발점은 어디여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전제돼야 돼. 그러니까 말씀대로 안 살아도 돼. 구약 성경은 폐지됐어 라고 하니까 말씀대로 안 살아도 회개 자체를 안 하는 거야. 말씀대로 안 살으면 그게 죄요. 죄는 사망이요. 사망의 싹슨 멸망의 지옥에 간다는 것을 알아야 돼. 그걸 해결할 길은 오직 죽음밖에 없는데 예수의 죽음이 내 죄를 해결한다는 사실을 믿고 회개해서 다시 성령으로 충만함을 회복해야 돼. 요것을 믿어야 돼.
이것을 안 믿으면 안 돼. 아멘. 이것을 믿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자, 믿음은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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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믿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저 가장 중요한 존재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아멘. 하나님 말씀. 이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또 이 말씀대로 살면 망할 이유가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따라합시다. 예수는 실패가 없다. 아멘. 예수는 실패가 없어요. 말씀은 실패가 없어요. 여러분, 말씀대로 사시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는 그게 죄요 지옥이다. 그것은 오직 예수로만 해결된다. 아멘. 그리고 회개한 자에게 다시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의 권능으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믿도록 설교하는 게 뭐죠? 설교예요. 그걸 말하는 게 성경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것에서 벗어나면 멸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설교를 잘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재밌는 게 아니요. 재밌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바울 사도는 자기의 설교를 듣는 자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을까봐 무서워 떨었습니다. 오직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가 믿음의 근거요, 내용이요, 결과여야 합니다. 하나님 바로 믿고 바로 주님 섬기다가 천국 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이 하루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모든 죄를 회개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오늘 밤에 주님이 내 영혼을 불러도 천국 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